네, 안녕하세요. 머신러닝으로 스포츠 승부의 세계를 예측해보는 토니볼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토니입니다. 네, 오늘은 오후 5시에 있을 서울 삼성 대 전주 KCC의 경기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까지 적중률은 74.2%고요. 네, 이 부분 빨리빨리 좀 좋은 경기 결과들을 만들어서 적중률을 많이 좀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이번에는 서울 삼성 대 전주 KCC 경기를 좀 알아보고요. 최근 경기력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시즌 이후에 둘 다 첫 경기네요. 네, 두 팀은 서울 삼성은 서울 삼성, 전주 KCC, 전주 KCC. 서울 삼성은 네, 최근에 이제 1승을 거뒀고요. 잠시만요. 서울 삼성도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 전주 KCC는 네, 최근에 3연승까지 했다가 이제 마지막 경기에서 패배를 하면서 지금 오늘 경기는 이제 연패로 가느냐, 연패의 늪에 빠지지 않느냐, 이렇게 좀 이슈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경기 결과에 대해서 요약을 해보면은요. 네, 오늘은 서울 삼성 홈이고 전반적인 득점, 역시 삼성이 3점은 좋습니다. 그리고 리바운드, 어시스트, 스틸, 블록, 파울은 삼성이 많고요. 속공, 턴오버는 KCC가 조금 더 높습니다. 페인트 존, 자유투. 네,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요, 전주 KCC가 대부분의 지표에서 서울 삼성보다는 앞섭니다. 예측을 해보면은 당연히 전주 KCC가 최근의 경기력을 보면은 이길 수 있는 팀이다 라고 나오고요. 삼성은 이길 수 없는 팀이다 라는 게 나옵니다. 네. 그리고 맞대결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대결을 보면은 최근에 서울 삼성이 이겼네요. 올해 벌어졌던 1라운드 경기에서는 서울 삼성이 이겼고요. 그전에는 KCC가 3승 2패로 소폭 앞섭니다.
그리고 네, 맞대결 성적을 보면은 대부분 3점 슛도 KCC가 앞서고요. 네, 맞대결 성적도 보면은 KCC가 앞서는 지표들이 조금 더 있는데, 이거는 거의 반반이네요. 맞대결을 봤었을 때는 네, 서울 삼성도 앞서는 지표들이 상당히 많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반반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맞대결을 했었을 때는 <laughs> 네, 두 팀 다 경기력이 좀 형편없다라고 나옵니다. 네, 맞대결 시에는 최근에는 두 팀 다 경기력이 좋았는데 두 팀이 만나기만 했다 하면은 맞대결에서는 두 팀 다 경기력이 안 좋다라고 나옵니다. 네, 이렇게 나오면은요, 네, 그냥 KCC로 네, 편하게 네, 일반승까지만 좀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최근 경기력은 네, 잠시만, 최근 경기력은 KCC가 우위에 있는데 맞대결 경기력은 좀 경기력 자체가 별로 안 좋습니다. 근데 보니까 최근 경기랑 맞대결 경기 모두 득점에서 KCC가 4, 5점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요, 그냥 KCC 일반승까지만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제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